해보도록 하죠. 자, 시그마 한번 출발해 보는데, 아, 너무 쉽다. 1번. 이거 A스텝에 나왔지. 시그마는 곱 시그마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속에 있는 거 무조건 뭐 해서? 전개해서 풀 거죠. 전개하면 9ak 제곱 6ak 플러스 1이야. 아시다시피 k제곱이 8이면 8, 9, 72, ak가 4면 4, 6, 24. 그런데 또 초보처럼 1을 쓰면 안 된다는 거지. 1이 10개니까 10을 써서 끝을 내면 되겠지. 자, 또 한번 해보자고. 이것도 뭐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연립방정식 한번 해보자는 거죠. 자, 얘를 전개하면 시그마 이렇게 쓸게. A제곱 시그마 2A 시그마 1이야. 그치? 전개하면 얘가 56이야. 얘를 전개하면 시그마 A제곱 시그마 A는 24이야. 조심해야 될 건 단 하나야. 얘지. 얘를 또 1로 쓰면 엄청 촌스러운 거야. 얘는 1이 아니라 1이 30번 나와서 30이라고 썼어야 되고 30을 넘기면 26이라고 썼으면 됐겠지. 지금 문제의 핵심은 얘를 구하라는 거야. 제곱을. 그럼 당연히 그냥 값이 맞니 근데? 겁나 큰데? 맞나 보다? 맞겠지 뭐. 얘를 구하려면 얘를 주면 되겠지. 두 배에서 빼보자. 빼면 마이너스 시그마 a제곱 하나 남고 두 배면 48이니까 빼면 22이 남겠네. 그래서 22가 정답이다 풀면 되겠지. 그러니까 얘만 조심하면 되는 거였어. 두 번째 문제가 될 거야. 자, 등차수열이야. 일단은 일반항 관점을 다시 만들어 보자고. 우리는 등차수열을 뭘로 보자? 좌표로 보자고 말했어, 그치? 자, 얘에서 얘 빼면 몇 칸 차이나? 4칸. 얘에서 얘 빼면 8칸 차이 난다. 이렇게 쓰면 좋은 거야. 자, 얘 3, 1이 좋아서 x자리에 3을 넣고 y에 1을 넣으면 일반항이 완성이 돼버린 거지. 결국 일반항은 마이너스 2n 플러스 7이라고 읽어낼 수 있는 거야. 등차수열이 가장 중요한 건 1차식이야. 1차식의 의미는 뭐야? 공차 마이너스 2야. 너 이식 떨어질 예정인 수들의 집단인 거야. 그러면 이제 얘네들을 더할 건데, 자, 얘를 좀 써보면 이제 7, 이제 첫 번째 항이 5야. 그치? 1 넣으면 3, 1, 마1, 마3 뚝뚝뚝 쓸 거야. 그러면 이 친구는 짝수 번호들의 합이니까 짝수항을 만들어 보자고. 몇 칸씩 차이나? 4칸씩 차이 나잖아. A의 2K는 마이너스 4씩 줄어드는데 첫 번째 항이 3이니까 7을 넣어주는 거지. 7 빼기 4는 3이니까, 그치? 홀수 번째 항은 당연히 4씩 줄어드는 거야. 또 4n 쓰고. 첫 번째 항이 5가 되고 싶으면 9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결론 핵심은 넣었어. 4K-7이고 플러스 7이고 넣었어. 4K 플러스 9야. 근데 또 신났다고 이거 계산 따로 하면 엄청 초보인 거야. 그게 아니라 1부터 100까지가 똑같잖니. 먼저 얘네를 계산했어야지. 두 식을 빼보면 4K는 지워지고 7에서 9 빼면 마이너스 2가 남았을 거 아니야. 정답 마이너스 200이지. 계산 무식하게 해도 돼. 되는데 별로 나는 싫어. 생각은 한 번 정도 해주고. 왜? 시그마는 계산 많으니까. 그치? 자, 종수 이해했어? 빼보자고. 자, 얘는 이런 거지. 절대값 합. 저번에 했던 거야. 자, 등차수열이야. 첫째 항이 46이야. 그냥 일반항으로 바로 쓰자. 여덟 번째 항이 11이야. 오케이. 우린 좌표를 찍어버릴 거야. 8에서 1 빼면 7. 11에서 빼면 35. 1일 때 46이니까 1일 때 46이었으면 일반항이 겁나 쉽게 풀려지겠지. 마이너스 5니까 1이야. 문제 핵심은 이거야. 절대값의 합이야. 저번에 얘기했는데 이건 A 파트, B 파트로 나눠 풀어야 돼. 무슨 말이냐면 양수들끼리 따로 써보고 음수들끼리 따로 써보고. 자, 양수들끼리 써본다는 건 한번 써보자. n에 1을 넣으면 46, 그 다음에 41, 36. 에라이 다 쓰기 싫으니까 암산 때려보면 10인 1에서 끝나겠지. 그 다음에 그 다음 수는 또 5를 뺀 마4, 마9, 마14 등등등 가다가 마지막 수인 20을 때려 넣으면 149인가요? 이렇게 끝이 나겠지. 이거를 A 파트, B 파트를 따로 더해보라는 거야. 얘는 10번째 항이라는 것 정도는 추정할 수가 있겠지. 이거 무슨 수열이야? 등차수열이잖아. 등차수열 항상 양끝을 더하고 평균 때리고 항의 개수 인정되시죠? 공식을 외우라는 게 아니야. 느낌을 받으라는 거야. 항상 수열의 합은. 얘도 양끝을 더할 건데 음수 버려야지 절대값. 양끝을 더하고 평균 때리고 항의 개수로 곱하면 최종 결론이 나는 거야. 괜찮죠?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시간에 여러분들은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 뭐를? 점점점을. 우리가 계속 계속 점점점이 나왔다? 아, 얘를 합으로 바꿔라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1부터 K까지 합은 당연히 등 차수열이고 얘네 합은 좀 암산할게. 당연히 50기가 될 거야. 근데 걔를 누구로 나눴어? K로 나눴어. 결국 자, 2분의 1 던져놓고 시그마 K는 1부터 30까지 K 더하기 1인데, 아 물론 이거 1차니까 2분의 공식 써도 됩니다. 분배해서. 그러나 내가 소계가 몇 차식이라면 1차식이라면 무슨 수열로 푸는 게 빠르다? 등차로 푸는 게 빨라요. 1 넣어봐. 2부터 30 넣어봐. 31까지. 평균 때리고 항의 개수 30개인 수열인 거야. 그거를 반을 찍어버리면 되겠지. 인정돼? 이게 더 빠를 거야. 계산을 해보면. 알겠지? 소계가 몇 차일 때만? 1차일 때. 거의 끝나가는 것 같은데? 몇 개 안 남았을 거야? 아닌가? 내 기억에 어제 이 정도가 좀 초반이었는데. 자, 얘도 선생님 이제 도형 나왔다. 난 이제 뒤졌다. 라고 하면 안 돼. 겁나 쉬워. 이 삼각형 넓이 하나 구하면 끝이야. 그게 일반항 AN이래. 얘들아, 밑변 생각해보자. 이거 몇 칸 차이 나는 거야? n 플러스 1에서 y까지 당연히 두 칸 차이 나는 거야. 난 뭐만 구하면 돼? 높이야? 장난해? n을 여기다 넣은 게 높이야? 인정? 넓이야? 둘이 곱하고 반 나누면 돼? 둘이 곱하면 n분의 10인데 그걸 반 다시 나눠서 5인 거야. 인정 되시죠? 요걸 여기다가 쓱 넣어보자. 시그마 n은 1부터 10까지 분모에 한 방, 분모에 한 번 더 늘 5로 나누면 아름답게 도 스르 되네. 공식 까먹었지? 연속된 두 개는 3분의 도레미 기억해주라는 거지. 5분의 1 쓰고 얘 두 개의 전개는 3분의 도, 레, 미가 정답이 되는 거지. 괜찮나요? 쉽죠? 도형 나왔다고 너무 쫄면 안 돼. 이 문제는 체크를 해놔. 나랑 같이 풀 거야. 펜 있는 사람들 펜 다 꺼내서 이거는 같이 해보자. 왜? 이거는 구조니까. 얘는 그러니까 경험해보면 무조건 푸는 문제인데 경험하지 않으면 못 푸는 문제야. 시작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1제곱부터 쭉쭉쭉 쓰라는 거야. 어디까지 썼냐? 인정되시죠? 두 번째는 2의 제곱부터 쓰라는 거야. 세 번째는 3의 제곱부터 쓰라는 거야. 그러다가 마지막에 막 가다가 마지막에는 7의 제곱만 써보라는 거야. 그걸 더하래. 이상하잖아. 구조가 만들어진 거 보여? 2는 몇 개 나왔어? 3은? 그럼 4는? 7은? 7개야. 1의 제곱은 책 하나 하나야, 하나. 2의 제곱은 2개. 3의 제곱은 몇 개라고? 3개라고. 7의 제곱은 몇 개라고? 7개. 어? 보여? 지금 뭐가 보여? 1의 몇 제곱? 2의 몇 제곱? 3의? 7의? 이거 결국에 이걸 구하라는 얘기랑 똑같아서 그래. 그러니까 이건 안 풀어보면 못 풀어. 근데 보면 별건 아니야. 그 결국엔 세제곱 공식은 2분의 n의 n 플러스 1 전체 제곱 이렇게 하면서 끝이 나는 거야. 이 문제는 한번 킵은 해둬야 돼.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아닌가? 3, 4, 5, 6, 10번까지인데? 좀 길구만. 가죠? 우리 학원 친구들한테 내가 분명히 제안을 했는데 시그마는 주어가 있다는 거야. 주어가 얘야, 얘. K. K가 있나요? 없죠? 몇 번 출연한 거야? L번 출연한 거야. 인정? 다음 주어는 L인데 어머 L이 몇 차야? 1차야. 공식 쓸 수가 있는 거야. 몇 분의 공식? 2분의 공식. 2분의 M을 넣으니까 M, M 플러스 1이야. 혹시라도 이 공식을 못 외웠다. 진짜 죽어야 돼. 안 돼, 진짜로. 이건 무조건 외우는 거야, 이 정도는. 이거 이해 안 외워서 이해 못 해요라고 말하는 건 진짜 최악이야. 마지막이야. 3 끄집어내고 M과 M 플러스 1인데 분명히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죠. 연속된 두 개는 뭐라고요? 3분의 도, 레, 2야. 그거에 몇 곱했어? 3 곱했지. 정답은 몇 번이야? 1번이 되는 거야. 그래서 답지는 이렇게 안 풀어. 이거 공식이 없어서 전개해서 풀고 있어. 그래서 머리가 터질 거야. 알겠지? 좀 외울 건 외워야 돼. 다시 한번 해보자. 93번 상문제야.
자, 진짜 이상해. 가 아니라 난 분명히 등비수열을 해석할 때 항상 뭘 하라 했냐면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꼭 쓰고 해석하라고 난 분명히 말했어. 얘가 아무리 이상해도 이것만 쓰면 엄청 쉬워져. 1을 넣어보자. 어디다가? 주어에다가. K에다가 넣는 거야. 인정? 2를 넣으면 인정? 3을 넣어볼까? 3 넣으면 느낌 뭐지? 아하! 등비수열인데 공비가 2씩 커지구만. 등비수열 합은 항상 우리 학원 친구들 이 ARN을 안 쓰고 질문한다. 걸렸다 하면 이제 죽는 거야, 나한테. 무조건 쓰고 질문하는 거야. 지금 다 끝나가는데? 괜찮아? 이따가 앞에 들어. 저 중간에. 자, 그럼 초항은 짠, 공비, 짠, 항의 개수, 짠이 되는 거야. R이 1보다 크니 R-1분의 초항 바로 써주시고 그 다음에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을 써주면 되시겠죠. 약분 따로 들어가고. 자, 분배 2의 2n 플러스 1 더하기 2의 1 플러스 n. 자, 이거가 첫 번째를 해결한 것이고 그 두 번째를 시그마 n은 1부터 몇까지야? 4까지야. 자, 계산 몇 번 할 거야? 두 번. 자, 또 등비수열 나왔어. 무조건 뭘 써라? 1항과 2항만 쓰면 끝이야. n에 1 넣으면 2 넣으면 게임 끝났네. ARN 너는 8, 너는 4, 항의 개수 4개. 인정? 자, 빼기 얘도 구해보자고. n에 1 넣으면 2, 2 넣으면 3, ARN은 이게 되겠지. 계산은 니들이 하면 되겠지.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등비수열 아무리 복잡하더라도 1항과 2항만 쓰면 간단해져. 근데 그거 안 쓰고 해석하지 말겠지. 자, 오늘 이제 거의 마지막에 이야기가 될 거야. 자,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수열은 딱 두 개야. 뭐랑 뭐지? 등차 등비밖에 없어. 식이 구조가 불편해도 쫄지 마. 어차피 뭐야? 등차 등비야. 뭔 말이냐면 구조를 뜯어. 이 다음 수 몇이야? 4지. 당연히 끝은 K겠지. 인정? 자, 얘는 3 다음에 몇이야? 5, 7. 그 다음 몇이야? 9지. 몇이 커져? 2씩 커지지. 근데 첫 번째 항이 3이 되려면 2를 추가해야 3이 되겠지. 이거를 시그마 K는 1항부터 12항까지 더해 보란 얘기야. 한번 계산해 주지. 자, 얘는 공식이 없어요. 그래서 두 번 전개합니다.
인정되시죠? 자, K제곱 공식 몇 분의야? 6분의야. 6분의 얘는 일단 쓰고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이렇게 쓰는 거고, 백 플러스 k는 몇 분의 공식이야? 2분의 공식이야. n, n 플러스 1이 되면서 끝이 되는 거야. 오케이? 넘어갈게. 또 해보자고. 자, 얘는 아마 못 찾을걸, 이제. 잘 봐. 이거 무슨 수열이야? 등차야. 얘도 등차야. 등차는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양, 끝이 중요해. K번째 항이 있다 쳐봐. 첫 번째 끝에 보여? 첫 번째 뭘로 쓸 거야? K로 표현해야 돼. 설명해줄게. 첫 번째는 첫 번째 1이야. 두 번째는 2야. 세 번째는, 네 번째는, 다섯 번째는, 여섯 번째는, K번째는 인정되시죠? 끝을 또 볼까? 얘 첫 번째 끝은 1, 두 번째 끝은 4, 9, 16, 다섯 번째 끝은 25지. K번째 끝은 등차수열이네. 양끝을 더하고 평균 때리고 항의 개수만 곱하면 되겠네. 첫 번째 항 1개, 두 번째 항 2개, 세 번째 항은 K번째는 인정되시죠? 결국 우리의 계산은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2분의 K제곱 K세제곱이야. 오호라! 10이다! 겁나 thank you네. 계산할 필요가 없잖아. K제곱은 385, K세제곱은 306을 2로 나누면 정답이 되겠지. 10은 외워놓으면 너희들이 편한 거야. 이제 마지막으로. 너희 6학년 때 이거 겁나 많이 했잖아. 기억나지? 딱히나무? 내가 제일 못하는 거. 내가 고등학 전학년 수학 중에 이걸 제일 못해요, 내가. 6학년 때 나 겁나 무시해. 한 개. 2층은 몇 개지? 3개지. 3층은 6개지. 근데 이걸 진짜 멋있게 써야 하는 건 1, 3, 6으로 쓰면 멋있을 게 하나도 없어. 2층을 이렇게 쓰면 멋있다. 3층은 저 1, 2에다가 몇 개 추가된 거야? 4층은 이게 되는 거 아니야? K층은 인정? 그러면 몇 층 탑을 쌓는 거야? 7층 탑을 쌓는. 물론 손으로 푸는 애들 겁나 많을 거야. 이거 1, 2, 3, 4, 3 되는데 이제 식을 써보면 이게 K번째 탑의 개수고 그거를 시그마 1항부터 7항까지 둘분의 K랑 K 플러스 1을 구할 것이니 2분의 1에 또 얘를 계산하지 말고 3분의 도레 2를 하시면 끝이 나는 거야. 인정되십니까? 여기까지. 오늘은 수투 수업이 없어요. 뭐랄까 내가 검사하겠다. 수투 수업 다 푼 친구는 일찍 가시는 거고요. 안 푼 친구는 다 풀고 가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오늘 여기까지. 확률은 여기 기다리시면 됩니다.